가수 정동원에 대한 뉴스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희는 정동원 트로트 왕자 채널입니다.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구독 부탁드립니다. 트로트 왕자 정동원 응원하기 위해 댓글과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세요. 오늘의 주요 소식입니다. 희소식 정동원 연중 최대 행사에서 하동 팬들 만나다 하동군수 윤상기는 기쁘게 주인공은 정동원 내 손자 정동원이 자랑스럽다. 가장 높은 출연료를 받는 정동원. 경남 하동군은 지역 출신 트로트 가수 정동원, 김다현, 손빈아 등이 출연하는 이천이십일 하동군민과 함께하는 송년 콘서트 달빛 드론쇼가 십오일 오후 일곱 시 하동군 문화예술회관 대공연장 일원에서 펼쳐진다고 육일 밝혔다. 공연 티켓은 육일부터 하동문화예술회관 내 한국예총 하동지회 사무실에서 하동군민 대상 일 인 한 매를 신분증 확인 후 선착순 무료 배부한다. 관람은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 완료 전자증명서나 예방접종 스티커, 피씨알 음성 결과 통지서를 지참해야 한다. 행사 관계자는 이번 공연이 감동과 환희, 따뜻함으로 젖어드는 행복한 시간이 되길 바란다고 밝혔다. 다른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김소영이 정동원과의 만남을 반가워했다. 아나운서 출신 방송인 김소영은 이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프리한 닥터 요즘 트로트 배워서 흥나는 목요일 오늘은 십오 세 정동원 선생님이 오셨다고 한다. 쌤 옆에 있으니 순식간에 오징어가 되었다고 한다. 너무 멋졌어요 라는 글과 함께 몇 장의 사진을 게재했다. 공개한 사진에는 티비엔 예능 프리한 닥터를 촬영하면서 기념샷을 촬영하고 있는 김소영의 모습이 담겨있다. 김소영은 이날 함께 출연한 정동원과 함께 찍은 사진을 올리기도 했다. 그러면서 그는 순식간에 본인이 오징어가 됐다면서 얼굴 위에 스티커를 붙여 웃음을 안겼다. 한편 배우 박원숙이 트로트 가수 정동원의 팬심을 드러냈다. 지난 일일 방송된 같이 삽시다 삼에서는 경북 영주에서의 일박 이일 여행을 즐기는 사선녀의 모습이 전파를 탔다. 이날 박원숙은 우리가 사람들이 좋아해주는 직업이지 않냐. 같은 연예인인데 트로트 가수 정동원이 너무 귀엽더라고 수줍게 팬심을 고백했다. 오디션 프로그램 때부터 정동원을 지켜봤다는 박원숙은 파마 머리하고 다닐 때부터 영상을 다 찾아보곤 했다고 말했다. 드라마 굽힐 수는 없다로 정동원과 호흡을 맞추게 됐다는 박원숙은 연습 때문에 벌써 이번이나 만났다. 안아봐도 돼 물어봤는데 네라고 하길래 안아줬다며 함께 찍은 사진도 공개했다. 그러면서 박원숙은 막상 보니까 부끄럽더라. 부끄러워서 못 나가겠더라며 소녀 감성을 드러냈다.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